나의 사랑하는 대한민국아, 나는 너를 창조 이전부터 알고 있었으며 네가 걸어온 모든 길을 보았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낸 너를 보며 내 마음이 깊이 기뻤다. 눈물로 세운 교회들, 가난 속에서도 복음을 붙든 손길들, 억눌린 민족의 역사 속에서 울려 퍼진 찬송 소리, 그 모든 믿음의 씨앗이 오늘의 너를 만들었다. 너희 땅에 흘린 순교자들의 피가 하늘 보좌 앞에서 향기로운 제물로 기억되고 있다. 억압 속에서도 찬송을 멈추지 않은 자들, 외로움 속에서도 기도를 놓지 않은 자들, 박해 속에서 성경을 품고 울던 자들, 이름 없이 헌신한 자들, 나는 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억하며 그 눈물을 내 손으로 닦았다. 너희가 겪은 고난 속에 깃든 믿음은 나의 보물이며 너희의 인내는 나의 기쁨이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 2025년 내가 너희 위에 하늘 문을 넓게 열리라. 경제의 회복이 너희 땅에 임하고 청년들에게는 새로운 일자리와 창조적인 기회의 문이 열릴 것이다. 기업과 산업이 다시 숨을 쉬며 작은 가게와 농촌에도 웃음과 풍성함이 퍼질 것이다. 가정마다 화목이 돌아오고 교회마다 찬양이 메아리치며 상처 입은 자들이 다시 일어날 것이다. 내가 너희 민족을 굳게 붙들어 다시는 무너지지 않게 하리라. 나는 부정부패를 끊는 자요, 분열을 막는 자다. 정치, 경제, 문화, 미디어 속에 숨어있는 거짓과 음모를 내가 드러내고 무너뜨리리라. 권력의 자리에서 정의를 짓밟던 자들이 물러날 것이며 진실과 공의가 이 땅을 덮을 것이다. 너희를 혼란케 하던 세력이 내 이름 앞에 무릎 꿇을 것이며 너희 땅에 정의와 진리가 강같이 흐를 것이다. 나는 너희 민족의 방패이며 밤낮으로 너희를 지키는 목자다. 사랑하는 대한민국아, 나는 너를 재정의 축복으로 채우리라. 과학과 기술의 문을 더 크게 열고 문화와 예술 속에서 나의 이름이 선포되게 하리라. 한류의 물결 속에 복음의 향기가 스며들어 수많은 영혼이 나를 알게 될 것이다. 너희를 열방의 빛으로 세우고 아시아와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하는 민족이 되게 하리라. 너희 청년들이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을 전할 때 나는 그들의 발걸음을 기름 부어 인도하고 그들이 가는 곳마다 기적이 뒤따르리라. 너희 농토와 바다, 도시와 산골짜기까지 복이 스며들리라. 나는 너희 하늘에 단비를 내리고 바다에는 풍성한 어획을 주며 광야 같은 땅에도 꽃이 피게 하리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노라. 하나님, 2025년 대한민국 위에 하늘 문을 활짝 여소서. 경제를 회복시키시고 가정마다 평안과 화목을 주시며 젊은 세대 위에 부흥의 불을 붙이소서. 부정부패와 거짓이 무너지고 정의와 진리가 강같이 흐르게 하소서. 이 민족을 열방의 빛으로 세우시고 이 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의 산업과 농토, 바다와 하늘 위에 주의 복을 더하시고 다음 세대가 믿음 안에서 강하게 일어나게 하소서. 모든 가정에 기쁨과 평안을 주시고 이 땅을 사랑과 은혜로 덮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